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쭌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운빨 존많겜 저번 영상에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준비를 했고요. 일단은 7일자로 하나 영상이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후로 정말 열심히 해서 일단 보이시는 거와 같이 보통 난이도를 클리어해서 어려움 난이도까지 왔습니다. 일단 제 덱 같은 경우는 현재 요렇게 레벨업이 되어 있고요. 요렇게롬. 그리고 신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습니다. 오크 주술사, 뭐 아이언미아옹, 블롭, 개구리 왕자, 배트맨, 닌자, 펄스 생성기, 양법사, 콜디, 랜슬롯, 모노폴리맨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게 보니까 6레벨을 이제 달성을 해야지 그 진가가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랜슬롯, 모노폴리맨, 양법사, 콜디 이렇게 4마리만 6레벨을 찍어줬습니다. 뭐 랜슬롯 같은 경우는 요거 불기동 쓰려고 6레벨 바로 뚫어줬고요. 그리고 모노폴리맨은 이거 조금이라도 빨리 쓰라고 6렙 찍어줬고, 콜디는 6레벨을 찍으면 진짜 좋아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콜디 찍어주고 마지막으로는 양법사 이렇게 6레벨 달성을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려움은 아직 제가 너무 못하기 때문에 한번 보통 난이도로 한 번만 더 해보려고 해요. 이게 보니까 이 랜슬롯이 진짜 엄청 세더라고. 랜슬롯이랑 콜디가 진짜 세가지고 요 둘 중 하나 최대한 두 마리 다 뽑아가지고 80단계까지 쫙쫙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움 난이도는 제가 좀 더 연구를 해보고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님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실수를 한 게 있는데 뭐냐면은 여기 미션 중에 여기 아래 패배 직전까지 갔다 오기 있잖아요. 요거 작을 초반에 끝내줘야 되는데 저 겉도 모르고 그냥 막 눌렀다가 한번 욕 먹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초보분들이 모르실 수 있는데 일단은 자, 이거 90 근처에 오면은 지금 소환을 해줍시다. 그럼 미션 성공과 동시에 요렇게 바로 깔끔하게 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소환석인가 뭐라고 하죠 이걸? 행운석? 요거를 바로 두 개를 얻기 때문에 전 아쉽게도 나오지 않았지만은 요렇게는 가능합니다. 바로 이거 영웅 등급의 캐릭터를 뽑을 수 있어요. 자, 일단 그리고 우리 팀에 영웅 등급 한 마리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10스테이지까지 버스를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일단 뭘 해야 되냐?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릴게요. 네. 기다렸다가 요거 소환 확률을 쭉쭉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돈 좀 모으고 한 2, 3천원까지? 아니 근데 이거 한 마리는 나와줘야지. 오케이, 다행이다. 자, 여기로 옮겨주고 강화 3렙까지만. 그리고 사실 이 쫄따구들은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여기다가 짱 박아두고 이제 메인 딜러만 여기다 놔요. 왜냐면은 약간 가시성? 뭔가 좀 복잡해 보이잖아 얘네 많으면은. 아니 나는 그리고 이 50% 확률로 영웅 뽑는 거 있잖아요 님들. 뽑은 적이 없어 거의. 아니 50% 맞아요? 에?
자, 일단 여기까지만 깔끔하게 패주고, 어차피 다음 턴에 돌아오면 죽어요 저거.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그렇지. Nice nice nice. 자, 배치는 요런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모노폴리맨을 좀 뽑고 싶거든요. 1라운드에 모노폴리맨이랑 냥법사 요 두 마리를 좀 뽑고 싶은데, 제발. 늑대. 어? 냥법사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잠깐만, 개구리? 근데 저 개구리 안 좋은 기억이 있는 게, 이 개구리 양자가 진짜 좋은데 이제 얘를 제대로 써먹으려면 25% 확률로 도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도 소환. 인생은 도박이지. 나이스. 모노폴리맨이 아마 늑대전사일 거예요. 늑대전사일 거니까. 잠깐만. 맞네. 이제 한 마리만 얻으면 된다. 오케이, 모노폴리맨 let's get it. 자, 이제 3,000원가량 모였으니까 저는 요렇게 하거든요. 바로 돈 모은 다음에 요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자, 이제 랜슬롯, 랜슬롯 저도 뽑아야 되는데 상대편은 이미 뽑아버렸네요. 랜슬롯을 좀 먼저 뽑자. 요거 일단 여기다 두고. 야! 이거 제가 일방적으로 버스를 타는데요, 여러분들. 깰 수 있으려나? 깰 것 같은데? 우리 팀 랜슬롯 이미 충분히 있어가지고. 요거 팔아주고 합성. 아, 뭐야. 한 번? 한 번? Let's get it! 아, 이거 일방적으로 지금 제가 버스를 타고 있는데 여기서 개구리로! 예, 이게 바로 인생이죠, 여러분들. 괜찮아요. 잠깐만. 자, 일단은 합성. 와, 야, 호랑이 3마리 됐어. 이건 안되겠다, 여러분들. 노선 변경! 요거는 여러분들 야구빠따맨 메타로 가겠습니다. 야구빠따맨. 요게 야구빠따맨이라는 건데 요거 일단 팔고. 아, 아니 잠깐만, 그만 좀 나와봐. 일단 얘 뽑아주고. 오케이, 콜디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콜디 굉장히 좋은 친구인데 일단은 콜디 뽑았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CC기, 네, CC기예요. CC기 없으면 안 되는 존재 느낌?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 자, 야구 빠따맨 한 마리만 더 모으면 되는데 원래 랜슬롯 메타를 좀 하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랜슬롯이 지금 뜨고 있지 않아가지고. 오케이, 야구 빠따맨 등장이요. 강화도전, 강화, 강화, 강화. 자, 6단계, 7단계, 8단, 9단계, 10단계. 그렇지, 10단계까지만. 자, 10단계. 이게 야구 빠따맨이 공격력 상승량이 진짜 개미쳤습니다. 보이시죠? 45만. 미쳤어요 이거. 자, 그리고 좀 남는 걸로 일단은 이거 좀 올려주고. 자, 다음으로는 양법사 한 마리만 더 뽑겠습니다. 양법사, 양법사 소환. 양법사 한 마리만 더 뽑을게요. 양법사가 진짜 좋기 때문에 3마리까지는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양법사 3마리 온. 자, 이제 다음은 배트맨 한 마리 더 뽑을까요, 여러분들? 배트맨 한 마리만 더 갑시다. 이게 그리고 님들 꼭 필드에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그런 캐릭터가 있음. 요런 이제 전기로봇 3기 뭐 요런 거 있잖아요. 얘네들이 일단 패시브가 적의 방어력 감소도 시키는데 게다가 이제 감전까지 매기니까 CC기가 필요해, 여기 앞라인에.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더 연구를 해보고 이제 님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콜디 2마리 배치를 해주고요. 잠깐만, 빠따맨 한 마리만 더 하고 싶은데. 빠따맨. 아, 빠따맨 제발 안 나와주나? 그 빠따맨 뽑으려면은 지금 그 나무가 필요하거든요. 나무? 네, 나무가 좀 필요한데 그 나무가 안 나오네요. 자꾸 이상한 애들이 나오는데. 근데 일단 님들 콜디 보이시나요? 지금 CC기 거는 거? 이게 바로 콜디입니다, 여러분들. 콜디 개사기예요. 콜디 6렙까지 찍으면 진짜 좋습니다. 자, 일단 너 가시고요. 어? 나무 뽑았는데? 잠깐만, 나무 뽑았고 이제 폭탄맨 2마리. 아니야. 폭탄맨, 폭탄맨. 오케이. 자, 빠따맨 2마리 let's get it. 자, 일단은 CC를 요런식으로 배치를 합시다. 요렇게. 아, 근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은 강화 let's get it. 자, 60레벨까지 올려줬고요. 어차피 콜디가 앞라인에서 잘 막아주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뚫리면은 이제 여기서 전기 로봇이 막아주는 거지. 벌써 60단계까지 왔고요, 여러분들. 자, 이제 저는 딱히 뭐 뽑을 게 없습니다.
지금으로도 충분히 80단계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빠따맨 개사기임 님들 공격력 보여요? 1000만, 10만, 100만, 256만 6231이나 올랐어. 이게 말이 돼? 말이 안 돼. 이렇게 개사기야. 빠따맨만 있으면은 솔직히 보통 난이도 어렵진 않아요. 저는 보통 난이도 깰 때 랜슬롯으로 깨긴 했는데 굳이? 랜슬롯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인원수 자리가 몇 칸 남았으니까 이제 남은 거는 그냥 몇 마리 더 뽑을게요. 얘네들 사냥꾼 위주로 뽑을게요. 사냥꾼이 반각이 있기 때문에 늑대도 근데 나쁘진 않아. 공격력 10% 증가여가지고 사냥꾼 위주로 일단 뽑아보겠습니다. 자, 사냥꾼! 아이고, 전기로봇도 뭐 나쁘진 않아요. 전기로봇도 방어력을 깎아주긴 하니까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최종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빠따맨 10강짜리 2마리, 그리고 콜디 2마리에 양법사 2마리, 요렇게 메인 덱이고요. 제가 이 덱을 한 이유는 콜디가 이제 다 묶어주는 거야. 이 앞라인을 못 움직이게 다 묶어주면은 빠따맨이 열심히 패버려가지고 바로 날려주고, 그리고 양법사가 야무지게 우리 빠따맨이랑 콜디의 궁극기를 계속 쓸 수 있게끔 마나를 채워주는 역할, 뭐 그런 거예요. 자, 이제 벌써 68단계 들어섰고요, 여러분들. 그냥 무난하게 깰 것 같죠? 며칠 전, 아니 불과 2, 3일? 2, 3일 전만 해도 뭐 한 2, 30단계 못 깨가지고 쩔쩔매던 정쭌? 이제 없다. 자, 바로 도전해주고 강화 야무지게 해주고. 자, 지금 빠따맨 공격력이 거의 플러스 300만인데 한번 강화해볼까요? 말까요? 강화해볼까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무기가 파괴가 된다면은 제가 파괴가 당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도박은 안 하겠습니다. 그냥 플러스 10강까지만. 자, 살살 녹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일단은 와, 데미지 차이. 이게 빠따맨의 위험인가? 일단 70단계 보스도 가뿐히 클리어. 근데 이게 보통 난이도에선 이렇게 쉬운데 어려운 난이도 들어가니까 진짜 좀 어질어질하더라고. 난이도 차이가 확 느껴져요. 그치만 어려운 난이도도 한번 열심히 해봐가지고 조만간 유튜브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통 난이도는 이런 느낌이다. 80단계까지 가는 거 어렵지 않다. 사실 진짜 뉴비분들이라면은 랜슬롯으로 80단계를 가는 것보다는 그냥 빠따맨으로 80단계 쭉 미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랜슬롯 같은 경우는 제가 듣기로는 이제 어려움 난이도나 뭐 그런 데에서 좋다고 하길래 보통은 빠따맨이 최고다. 자, 이거 쭉 강화해주고. 와, 공속이 65, 반각이 125. 사실 125면은 그렇게 막 그냥 딱 적당한 수치인데 원래 150까지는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125여도 뚫을 수가 없다. 이렇게 뚫어도 바로 콜디가 얼려버리고 전기 로봇이 막아버리고 뭐 이거 뭐 뚫을 수가 없죠, 이러면은. 자, 이제 80단계 보스 등장합니다. 바로 같이 보스 깨보도록 하죠. 자, 일단 해골왕이라는 보스고요. 제한시간은 1분이에요. 일단 피 달는 속도 보이시나요? 야무지죠 아주. 여기다가 강화 한번 해버리고, 지금 빠따맨의 공격력은 무려 330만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laughs> 330만 빠따맨 두 마리로 클리어. 야, 이게 진짜 빠따맨이 세기는 한 것 같아요. 빠따맨이 좋기는 한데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너무 운빨 요소죠. 요것도 배트를 강화를 해야지만 강해지는 방식이다 보니까. 근데 일단 빠따맨의 여기 능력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강화에 실패하면 확률적으로 단계가 초기화되고요, 무기가 파괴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파괴되는 거면은 뭐 아예 무기를 못 쓰는 건가요? 그냥 배트맨을 팔아버려야 되나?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뭐 여튼 무기가 파괴되지 않는 하에는 배트맨이 진짜 세다. 님들 방금 배트맨이 6레벨이 아닙니다. 1렙이에요. 1렙. 1렙인데 이렇게 세요. 그리고 배트맨을 레벨을 11을 찍으면은 이 6레벨 효과, 이게 뭐냐면은 배트 강화 실패 시 배트 파괴를 막아주는 건데 이게 이제 무제한입니다. 네. 배트가 파괴가 안 돼요. 그리고 10% 확률로 플러스 2단계가 상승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배트맨의 숨은 잠재력, 제가 유튜브에 이제 티어 영상을 많이 찾아보는데 이 배트맨이 좋은지에 대해서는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다들 좋다고는 하는데 이제 후반에 갈수록 배트맨도 배트맨인데 랜슬롯에 좀 더 의지가 되지 않을까. 원래 오늘 영상에선 제가 랜슬롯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랜슬롯이 왜 좋냐면은 요거 패시브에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피해를 입혀요. 말이 됩니까? <laughs> 이거 진짜 어마무시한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몬스터들 체력이 어마무시하게 높은데 이걸 비례해서 피해를 입힌다는 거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친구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12레벨에 패시브의 스킬 효과가 0.1 증가한다는 거는 이게 최대 2.0까지 올릴 수 있는데 3.0%까지 추뎀을 입히는 거예요. 체력 비례해서. 굉장히 좋은 친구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뚫리질 않았잖아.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콜디한테 있어요. 이 콜디가 일단은 6렙 전에도 쏠쏠하게 이제 여기 보시면 슬로우거든요. 이게 어딨냐, 얘 기본 스킬이 슬로우, 다 슬로우로 이렇게 입히는데 6레벨을 찍으면 눈보라 해금이 되면서 기절까지 매기는데 이게 3초예요.
<laughs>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튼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달라진 정쭌을 좀 보여드렸는데, 그렇게 어려움에 쩔쩔매던 정쭌은 80단계까지 야무지게 깨는 그런 사람이 됐고요. 이게 제가 처음에 배트맨을 사가지고 했더라면은 좀 더 수월하게 깼었을 것 같아요. 예, 배트맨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번 영상은 어려움 난이도로 돌아올 수도 있고 뭐 다시 보통 난이도에서 예능덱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냥 좀 더 해보고 그때에 맞게 돌아오도록 할게요. 너무 재밌는 운빨존많겜 여러분들 모두에게 추천드립니다. 최고의 게임이네요. 자, 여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가요.